네, 안녕하세요. 김영운입니다. 우리 월요일날 수업이 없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수업을 대체하고요. 그리고 삼십일 일 날은 만날 테니까 그때 우리 같이 얼굴 봐요. 그래서 오늘 진도 나가는 것까지 영상 보고 개념원리 문제 푸는 거랑 고쟁이 숙제도 내주세니까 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십팔 쪽까지 문제를 풀어봤었고, 이제 십구 쪽에 이제 필수 예제들을 같이 볼 거예요. 그래서 이 필수 예제들을 같이 보고, 그 다음에 이 밑에 확인 체크를 숙제로 해오시면 되는데, 이 확인 체크 중에서 조금 어려울 만한 거는 제가 같이 할게요. 근데 이제 그 외에는 혼자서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려움 질문하시고. 자, 이제 그럼 예를 볼 건데, 필수 예제 오 번 limit 이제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무한대로 간다는 의미가 수열의 극한의 가장 큰 특징이죠. 특정 숫자 뭐 삼 이런 걸로 가는 게 아니라 항상 무한대로만 이렇게 가는 게 수열의 극한의 특징입니다. 근데 여기서 얘가 삼 엔 플러스 이라는 일 차식이고요. 얘는 에이엔 제곱 플러스 비엔 플러스 일인데 얘가 일이 이라는 값으로 수렴을 한다라고 지금 선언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아, 이 a는 일단 빵이다. 왜냐면 이 차식이 살, 살아있다면 이는, 얘는 수렴할 수 없이 무한대로 발산할 겁니다. 그쵸? 그래가지고 그럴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b의 정체는 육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너무 당연하지 않나요? 그래야 어, 삼 엔 플러스 이에 어, 육 엔 플러스 일의 limit를 붙였을 때 이라는 값으로 수렴할 수 있을 테니까요. 따라서 a가 영이고 b는 육이어서 둘을 더하시면 육이 정답이 됩니다. 뭐 그렇게 길게 설명 안 할게요. 다음. 다음은 필수예제 육 번입니다. 다음에 극한을 조사하고 그게 존재하면 극한값을 구하시오 이랬는데, 우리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은 얘기를 하고 갑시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보세요. 어, 사 엔 제곱 마이너스 이 엔 이런 게 바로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거든요. 그런데 왜냐면 얘도 무한대 되고 얘도 무한대 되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인데, 이 식을 가만히 쳐다보면 얘 발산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왜 발산하냐면 앞에 무한대가 훨씬 더 세기 때문에 그래요. 얘가 훨씬 더 강하잖아. 그치? 무한대 제곱이니까. 그래서 무한대 제곱에서 무한대 정도 빼봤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무한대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래서 또는 또는 뭐 이 엔 빼기 사 엔 제곱을 한다고 치면 이거는 뒤에 차수가 더 크니까 이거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은 이게 앞뒤에 차수가 다르다면 차수가 다르다면 무조건 발산해요. 의미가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아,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 수렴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차수가 똑같아야 된다는 성질이 있습니다. 차수가 똑같아야 돼요. 오케이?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 보세요. 그럼 내가 차수를 통일시켜 볼게. 삼 엔 플러스 일, 이거 일 차죠? 근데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칠 이런 거 있다 쳐봐. 그럼 얘도 무한대고 얘도 무한대라서 이거 빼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 맞거든요. 그런데 얘는 생각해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서 이거 여전히 무한대거든. 자, 봐봐. 얘가 수렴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차수를 통일시켰는데 차수를 통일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부족해요. 그죠? 차수를 통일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수렴을 안 하잖아. 그래서 여기서 무슨 조건이 더 붙냐면 뭐가 같아야 되냐면 이 계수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차수와 계수가 똑같아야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 수렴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여기가 이 엔 플러스 칠이었죠? 그러면 여기서 어, 이 엔 플러스 오 뭐 이런 식으로 돼야 차수도 똑같고 계수도 똑같아야 얘가 수렴할 수 있다고. 근데 이러면 너무 쉽죠? 이러면 너무 쉬워. 왜냐면 이거 그냥 마이너스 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를 감춥니다. 빨리 계산 안 되게끔 감춰요. 어떻게 감추냐면 얘를 이렇게 감춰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 감추면 얘 이 차고요. 얘도 이 차예요. 왜냐면 아, 얘 일 차. 얘도 일 차. 왜냐면 이거 사 엔 제곱에 루트 있으니까 사실 일 차고, 그쵸? 그리고 계수를 보면 얘는 루트 최고차항 계수가 루트 사고 얘는 이니까 사실 계수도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수렴할 수가 있는 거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의 수렴 조건은 계수와 차수가 통일이 돼야 된다라는 성질을 꼭꼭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럼 이걸 볼게요. 이걸 보면 얘 루, 뭐 이분의 일 차고 얘도 이분의 일 차고 이것도 일이고 이것도 일이죠. 그쵸? 그래가지고 얘는 무조건 수렴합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찾는 방법은 이렇게 루트 n 플러스 삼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있을 때 분자 분모에 얘 켤레를 곱하는 게 답이었죠. 플러스 루트 n, 그리고 우리 맘대로 곱하면 안 되니까 여기에 어, 루트 n 플러스 삼 플러스 루트 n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얘와 얘가 곱해지면서 합차 공식에 의해서 루트 n 플러스 삼 플러스 루트 n 이렇게 있는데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돼요. 그래서 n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남는 게 루트 n 플러스 삼 플러스 n 분의 삼 이렇게 돼서 분모 무한대로 가는데 분자 상수라서 그냥 영이죠. 그래서 영으로 수렴하는 사실은 알 수 있네요. 수렴. 자, 그 다음에 이 번 해볼게요. 이 번. 이거는 자 이제 분모, 분모는 어, 루트 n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루트 n이고 분자가 루트 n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일인데, 자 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녀석의 컬레를 위아래 곱할 거니까 나는 여기다가 얘를 곱하고 그리고 여기 루트 빼버릴게. 이래도 되나? 너 이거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해도? 왜냐면 분모에도 곱했을 테니까 합차 공식으로 이렇게 제곱해서 빼질 거 아닙니까? 그쵸? 그 다음에 분자에도 루트 n 플러스 이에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일 한 다음에 여기도 루트를 이렇게 벗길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고 나면 n이 사라지고 여기도 n이 사라집니다. 그쵸? 그래서 남는 게 뭐냐면 이거 일, 이 남으니까, 남으니까 일이 남으니까 어, 루트 n 플러스 이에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일 하고 여기는 이가 남고 어, 루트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 이렇게 남고 여기에 limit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 차, 이분의 일 차니까 최고차 계수 더하면 이거고 얘도 이분의 일 차, 이분의 일 차니까 최고차 계수 더하면 이거고 여기에 곱하기 앞에 이까지 있으니까 답은 이가 되는 겁니다. 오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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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여기 이 빼기 일이니까 이거 일 되죠? 일. 어 미안합니다. 그래서 답이 일입니다. 일. 미안합니다. 어쨌든 수렴합니다. 수렴. 아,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그냥 발산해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 왜냐면 뒤에 무한대가 더 커가지고. 오케이? 다음은 필수 예제 칠 번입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저거의 값이 삼으로 수렴한다. A 값을 구하시오. 이거 너무 전형적인 미정계수 구하라는 문제죠. 어, 이게 일 차고 얘도 일 차고 계수도 맞춰져 있으니까 이게 삼으로 수렴하는 건 진짜 어쩔 수 없이 있는데 이 A 값을 이제 한번 우리 했던 대로 찾아볼게요.
그러면 우리 했던 대로 여기다 켤레를 이렇게 곱할 거잖아요. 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하고, 분자는 어, 요 녀석의 켤레가 만나지면서 합차 공식으로 빼질 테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n제곱 없어지고 나면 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만 보면 돼요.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일이고 얘는 a니까 답이 이분의 a가 되는데, 요게 삼이라고 알려줬으니 a가 육인 거를 빠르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필수예제 팔 번이에요. 필수예제 팔 번을 보면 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 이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 플러스 오라는 수열이 삼으로 수렴을 한대요. 이때 얘를 구하라고 돼 있는데, 자, 이거 두 가지 풀이를 보여줄게요. 일단은 첫 번째는 어, 요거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얘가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라서 사실 수렴성을 보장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발산하면 값을 구하란 말을 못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아, 얘가 존재하고 수렴하는구나를 보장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수렴하니까 우리가 어, 이 값을 알파라는 값으로 한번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이 첫 번째 풀이, 어, 이 limit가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하는 게 보장이 되기 때문에 찢어져서 들어갈 수 있어요. 내가 이게 이게 풀이니까 이게 다 써주는데, 그러니까 뭐 하려는지 알 거야 아마. 그치? 이게 이게 다 이렇게 다 찢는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너희가 이거 딱 봤을 때 아, 얘가 이게 수렴하니까 이 limit가 각각 다 찢어져 가지고 결국은 이 알파 플러스 일분의 알파 플러스 오가 나오겠다라고 해도 괜찮아. 알겠지? 괜찮아요. 자, 그러고 나면 요 값이 삼이라고 알려준 거예요. 그러면 양변에 얘를 곱하면 알파 플러스 오는 삼 곱하기 이 알파 플러스 일 만들어질 거고, 그쵸? 그러면 알파 플러스 오는 육 알파 플러스 삼 만들어질 거고, 그럼 오 알파는 어, 이 만들어질 거라서 우리가 구하시면 이 알파의 값이 오분의 이라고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풀이를 보여줄 건데, 두 번째 풀이는 뭐냐면 어, 이 수열 자체 있잖아요. 이 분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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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체를 하나의 수열인 비엔으로 이렇게 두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이 삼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지. 알겠죠? 근데 우리가 비엔을 뭐라고 뒀다고요? 이렇게 뒀다는 거죠.
오케이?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에이엔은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 이금, 이거는 뭐 계산이죠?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럼 bn 곱하기 이에이엔 플러스 일 하면 an 플러스 오 이렇게 나올 것 같고, 그쵸? 그러면 어, 이에이엔 bn 플러스 bn은 an 플러스 오 이렇게 나올 것 같고, 그쵸? 그러면 이거 이항하고 얘거 이항하면 어, 이비엔 마이너스 일에 an이 마이너스 bn 플러스 오다 이렇게 될 것 같고, 뭐 한 건지 알겠죠? 그래서 an은 이비엔 마이너스 일분의 어, 마이너스 bn 플러스 오가 되는데 여기다 이제 limit만 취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요게 삼으로 수렴하는 걸 아니까 얘가 삼으로 수렴하고 얘가 삼으로 수렴해서 답이 이 곱하기 삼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해서 똑같이 오분의 이란 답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둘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편식하면 안 되고 둘 다, 둘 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다음으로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이제 이십삼 쪽에 수열의 극한의 대소관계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결국 뭔 얘기냐면 여기다 써놔? 샌드위치 정리 얘기야. 샌드위치 정리가 뭐였죠? 어떤 함수의 입장에서 뭐 이걸 만족한다라고 할 때 여기 양변에 limit를 붙여도 되고, 그쵸? limit 붙여도 되고 뭐 x가 어디로 가든 상관없어요. 그리고 그때 뭐가 생긴다? 그렇지. 등호가 생긴다. 등호가 생긴다는 게 샌드위치 정리였죠? 이게 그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수열이 이렇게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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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와 베타로 수렴하는 수열이 있대요. 근데 거기다 limit 취했을 때 결국 이 값이 그 여기 조임 조, 쪼여져 가지고 같아진다라는 거예요. 같을 때. 뭔 말인지 이해되나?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 얘기라 그냥 바로 가볼게요. 필수 예제 구 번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구엔 제곱 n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an 그리고 삼 엔 플러스 이의 제곱을 만족시킨다까지 찾았어요. 근데 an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부등식에서 나는 얘만 남기고 다 없애요.
그럴 작정이에요. 자, 그러면 양변을 n제곱 플러스 일이 곱해져 있는 거니까 얘로 나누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에이엔은 n제곱 플러스 일분의 구 엔제곱보다는 크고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삼 엔제곱 플러스 이의 아, 삼 엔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될 텐데, 여기서 양변의 limit를 취해도 이 부등식이 여전히 성립한다는 거지. 근데 이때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등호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limit를 다 채워볼게요. 이렇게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일분의 뭐 삼 엔 플러스 이에 이렇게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얘는 얼마로 수렴하냐면 구로 수렴하는 게 보이고 얘도 구로 수렴하는 게 보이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답이 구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이게 샌드위치 정리 문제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얘를 해볼게요. 십 번인데 여러분 사인 코사인이 나오면 그렇게들 어려워하시는데 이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거 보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 일 플러스 n제곱분의 사인 n제곱 이렇게 있거든요. 파이, 이거 세타까지 붙어있네. 근데 어차피 이 세타는 특정 각도일 테니까 상관이 없고, 어쨌든 이 그러니까 상수라는 거예요. 상수. 그런데 이 n은, 이 n은 뭐냐면 n이 무한대로 가지면서 점점 커지는 값이 될 거예요. 근데 우리 사인을 배워서 아는데 사인은 항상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는 어떤 값만 갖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네모칸 잘 돼 있다. 이게 만약에 사인의 그래프라면 이렇게 생긴 게 사인이잖아. 맞아? 그래서 이 뒤도 이렇게 생겼고, 그러다 보니까 이 함수는 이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의 값만 갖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의 값만 갖게 되고 그걸 넘어서 이렇게 뚫는 경우서 뚫어서 더 높은 값을 갖는 경우가 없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n이 무한대로 가면 얘가 점점 커지는 건 팩트인데 이 값은 뭐 n이 점점 커짐에 따라 결국 이걸 따라서 영원히 이렇게 이렇게 영원히 이렇게 간다는 거야. 근데 그래봤자 얘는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는 상수일 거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분모는 무한히 가는데 분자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를 뭐 진동한다라고 표현해나? 아무튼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은 영으로 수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으로 수렴하는 게 그냥 보여요. 뭔 말인지 알겠나? 아하.
자, 그러면 얘도 볼게요. 이거 영이에요. 왜? 분모는 무한히 커지는데 분자가 코사인, 아, 아시다시피 코사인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일과 얘도 똑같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의 상수이기 때문에 분모는 무한히 커지는데 분자는 이 상, 이 사이의 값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영이 되는 거지. 그럼 이거 얼마일까, 얘들아? 내가 삼 초 셀게. 답 말해봐. 시작. 하나, 둘, 셋. 잘했어. 이것도 일이야. 왜냐면 분모 무한대로 가는데 분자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는 숫자니까 아니 이거는 여, 이거 자체는 영으로 수렴하겠고 그럼 일만 남겠네 해서 일이라고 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좋아요. 이러면 수, 한, 수열의 극한의 기본적인 내용은 다 한 거야. 그래서 여기 이십칠 쪽에 있는 문제까지 어, 수요일 날 검사할게요. 수요일 날. 이렇게 하고 나는 등비 수열의 극한까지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영상 여기서 끊고 등비 수열의 극한 얘기한 다음에 네, 이따 보겠습니다.